표고목 물주기. 요즘 한 육십 평 정도 되는데, 에, 내가 직접 만드는 저 하나에 이백오십 원이면 돼요. 이 공압 호스는 아니고 좀 일반 호스 중에 좀 단단한 호스. 어, 이게 한 삼십 미터, 삼십 미터에 육 미터 쫙 이렇게 옛날 사십 피트짜리 컨테이너 두 개 있던 자리인데 제가 표고 재배사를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스위치만 올리면 이렇게 해서 대여섯 시간을 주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여기, 어, 두 동은 부시고 세 동 남았는데 이런 식으로 오늘 하루는 이쪽 동을 주고 내일은 저쪽 동, 또 모레는 나머지 한 동을 주면 처음에는 위에만 물이 먹어요. 그런데 이렇게 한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이렇게 줘버리면 거위들이 물 먹을 만큼 이렇게 물이 철철 넘치도록 줍니다. 이거 너무 많이 주면 어떡하나 걱정하는데 자기들이 다 너무 많이 먹으면 뱉어내요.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말고, 사람이 서서는 못 줘요. 너댓 시간씩 어떻게 줘. 어, 가정집에서는 엑셀 파이프 이렇게 구멍을 가늘하게 조그맣게 뚫어서 쭉 연결해 놔도 좋아요. 이거 농자재 마트 가면 하나에 이백오십 원, 뭐 비싸봐야 삼백 원 달라고 할 건데, 요게 지금 일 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촘촘히 넣으면 이렇게 분사를 쫙 잘합니다. 어, 표고 가져간 우리 농가들 백오십 농가가 넘는데 모두 많은 결실 얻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제 뭐 표고야 한 십오 도 전후에서 봄, 가을에 달리지만 여름에도 물 관리를 잘 해줘야만 가을에 적절한 수확을 얻을 수 있어요. 얼마나 신나요? 이렇게 뺑글뺑글 돌고. 이제 이따 나머지 동들도 내일과 모레에 걸쳐서 물을 줄 거예요. 그래야 또, 아, 가을에 많은 수확 얻고 우리 농가들한테도 좋은 거 보여주고, 이렇게 종균들이 잘 배양이 돼서 네, 이렇게 하얗게 먹어 나왔어요. 이런 건